피씨라는 단어의 의미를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이런 것을 한신대학교 심혜경 선생님 발표로 들어보겠습니다. 페미 묻었다. 영화 피씨 페미니즘 논쟁. 자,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무래도 자료집이 여러분 손에 가지 못한 건 제 탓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넘겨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자료집이 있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네, <laughs> 몇 장 안 되는 피피티를 마련했는데 제가 최대한 빨리빨리 네, 네, 저 아홉 장을 썼는데 빨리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으면서 어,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뭐랄까 제안을 받았던 거는 이제 어, 피씨가 그 정치적 올바름 음, 이 포함하고 있는 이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그, 어, 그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에, 그다음에 적대와 아니, 프로와 con이 굉장히 확실한 또 그런 주의가 어떻게 이 영화계 내에서 지금 이렇게 뭐랄까 논란이 되고 있는지, 또 어떤 영화들은 아, 또 펨이 묻었다라고 낙인을 찍으면서 또 이렇게 또 음, 평점 테러를 당하던지 불매운동을 당, 하, 당하, 당하거나 또 한편으로는 엔차 관람을 하, 하던지 이제 영혼을 보내는 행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영화 안에서 특히 이제 한국이라고 하는 이제 영화 지형 안에서 어떻게 온라인 상에서 그 논점들이 펼쳐지고 있는지를 살펴봐 달라라고 이제 얘기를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전 네 가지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우영우, 첫 번째는 저는 일은 우영우 변호사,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페미 묻었다로 시작을 해서, 두 번째는 이제 피씨와 페미니즘 논쟁사 를 이야기하고, 이제 세, 세 번째는 이제 좀 전에 김선아 위원장, 부위원장님도 말씀을 해주셨듯이 이 디, 특히 디즈니 피씨 이 함, 음, 정책이라고 할까? 지향이 어떤 논쟁들을 가지고 왔는지와 한국 영화에서 어떤 영화들이 이제 피씨라고 하는, 아, 피씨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논쟁 내에서 어, 언급이 되었는지를 정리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에는 글쎄 뭐 제가 <laughs> 열심히 해야 할 고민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공, 공부를 하고 학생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 어, 이, 이 피씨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좀 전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향해야, 영화가 어느 만큼 지향해야 할 바를 어떻게 하면 이제 창작자들이 전략적으로 녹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네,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우, 제, 이제 뭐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알겠지만 이제 우영우 논란에 대해서는 아마 마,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엄청난 시청률로 이제 막을 내렸고, 어, 그리고 이제 성소수자, 장애 여성의 사랑과 섹슈얼리티, 노인 돌봄, 어린이 인권, 네, 뭐 여성, 어, 여성 노동자들의 성평등과 탈북민 이슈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어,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또 거의 이제 또, 어, 영, 이 드라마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이 페미니즘 논란이 있었습니다. 아, 뭐 우영 페미 묻었, 페미 묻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히 이제 뭐 이제 약간 그런 기미가 전체적으로 보였는데 이제 십삼 화 양쯔강 돌, 돌고래 편에 이르면 이제 그게 이제 엄청나게 확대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박원순 변호사를 이르, 저기, 어, 음, 불러일으키는 어떤 여성 인권을 위한 그 노력하는 여성 인권 변호사가 그다음에 여성 노동자들이 대기업에서 우선적으로 해고, 해고되는 일을 가, 다, 다룬, 다룬 에피소드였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폭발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 내, 내 최애 드라마인데 페미 드라마라고 해, 아, 나 이제는 볼 게 없다. 이게는 이건 남, 드라마 시장에서는 안 좋은 선례를 내, 남겼다. 이런 식으로 잠깐 논란으로 시작됐지만 결국은 해프닝으로 마무리되는 방식으로 영-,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은 그 누구도 이 드라마의 성공과 그다음에 이 드라마가 전달하는 바, 전달하는 내용들을, 어, 정말 뭐랄까, 뭐랄까 그 흥행과 내용 둘 다를 잡아, 잡지 않았다라고 할 수가 없는 드라마가 되었죠. 그래서 요 해프닝으로 끝난 요 일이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 어, 이건 사실, 사실 우리 암, 스크린? <laughs> 아, 스크린에서 벌어지는 일은 아니었지만 뭐 최근에는 그 구분이 좀, 음, 뭐랄까 꼭 구분이 분명하지 않고 또 경계가 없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여기 영화계에도 일어나고 있는 그 바로 그 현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영화계에서 이 페미 묻었다로 낙인 찍는 그런 온라인 여성 혐오 혹은 페미니즘 논란, 아, 이런 것들이 아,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논란을 제가 좀 점검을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정치적 올바름이 영화예술을 망친다라고 이렇게 에, 둘러싸는 그런 흐름들을 한번 어떻게 소통을 해볼 수 있는 방안이 있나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렇게 피씨, 피씨 얘기하는데 이제 사실 피씨에 대해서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하는 용어에 대한 제가 이 역사를 나름대로 이제 쭉 한 두 장 반에 걸쳐서 두 장 반, 세 장에 걸쳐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어, 피씨라고 하는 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에 대한 차별적인 언어 사용, 아, 그런 또 그런 활동에 저항해서 그걸 바로잡으려고 하는 주의이기도 하고 운동이기도 하고 철학이기도 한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사실 팔, 뭐 육십 년대부터 이제 진-, 진행해가지고 이제 팔십 년대 미국에는 팔십 년대 미국은 본격적으로 이제 대학을 중심으로 한 소수자 우대 정책까지 이제 연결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어, 그런 어떤 방식으로 이어지게 되고 이제 그렇게, 어, 되면서, 어, 이게 점점 더 이 다문화주의, 다양성 개념 이런 것들이 저 사회주의, 아, 사회적인 정의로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아, 또 문화의 영역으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는 영상이나 게임 그런 데서 균등한 역할 배분, 혹은 뭐 진학이나 승진에서의 소수를 우대하는 정책까지 확장되어서 적용되고 있죠. 근데 또 반면 어, 아시겠지만 이제 이건 부자연스럽고 억압적이고 차별적이다라고 하는 비판, 그리고 이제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이렇게 사회적인 이제 맥락에서 여러 나라에서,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굉장히 논쟁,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아, 그리고 뭐 이렇게 많은 이제 책들을 보면 사실 이 피씨 정치적인 올바리라, 올바름이라고 하는 용어가 이제 개념의 변천도 있고 좀 사용되는 맥락도 달라서 적, 적, 뭐랄까, 개념 정의하기가 어려운 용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팔십 년대 미국에서 이 피씨 운동이 벌어진 이후에 사실은 뭐 많은 효과를 낸 부분들이 사실 상당히 예, 많이 있죠. 그리고 이제 어, 이게 또 당연히 이제 이 순기능이 있으면 역기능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조지 부시 대통령도 이제 피씨주의가 굉장히 역기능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언급을 직접적으로 하기도 했고, 그 이후부터는 약간 이 피씨주의가 너무 도덕적인 엄격함, 그다음에 뭐 가르치려고 하는 태도, 엘리트들이 이렇게 하는 어떤 교주주의적인 어떤 맹신, 뭐 이런 또 위선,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많은 비판을 받게 되고, 이제 이게 최근에 최근에 이렇게 이천 년대 이후에 아, 뭐 대중적으로 나쁘게 <laughs> 주목받게 된 이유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피씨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제 위선을 적극적으로 비판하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당선되면서부터 이게 전 지구적으로 좀 퍼져나갔다라고 이제들 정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 뭐, 미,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뿐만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이 온라인상에서는 아, 뭐, 네, 이렇게 안 좋은, <laughs> 네, 안 좋은 용어들로 불려지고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인식이 되, 되고 있죠. 심지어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이제 뭐 한국에도 번역되어 나와 있는데 이제 Monk Debate라고 하는 토론이 이제 벌어졌어요. 그래서 정치적 올바름이 과연 세상을 진보하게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토도, 토론이 벌어졌는데, 사실은 그 토론에서도 이제 지, 그 피씨, 프로 피씨하고 이제 con 피씨들이 붙었는데, 사실은 이제 프로 피씨를 주장하는 사람과 con 피씨를 주장하는 사람이 서로 그렇지 않을 것 같은 아이덴티티를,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을 했었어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 결국으로는 이, 아, 이 토론을 들은 사람이 삼천 명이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는 아, 예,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피씨가 세상을 진보적으로 이끌지 않는다는 쪽으로 마음이 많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피씨의 피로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뭐 보수주의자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진보 좌파 내에서도 이 피씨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비판들이 여러 학자들에 의해서 제기되기도 했어요. 근데 움베르토 에코도 이미 팔십 년대에 한 적이 있고, 그 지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속적으로 사실은 지-, 이제 지젝 같은 경우는 이제 계급성이 더 중요하지 정체성 놀이를 할 때가 아니다라는 방식으로 피씨를 사실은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학자 중에 예, 하나죠. 한국에서도 그런 논의들이 네, 이 진보 좌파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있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제 어, 지금 강준만 교수님이 요걸 좀 정리를 해주신 이제 글, 책과 논문이 있는데, 이제 강준만 어, 교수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요런 이분법, 요런 광기를 좀 멈-, 멈추고 어떻게, 어, 좀 이렇게 우리 화해를 해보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 이제 피씨에서 자기 과시나 투쟁 요소를 좀 배제하고, 예를 들면 피씨 관련 얘기를 좀 하더라도, 어, 좀 이렇게 그러니까 과유불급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면 훨씬 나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어, 어, 이야기들을 좀 해요. 너무 피씨를 도착증적으로 고발하는 식의 비판 같은 것도 좀 자, 양쪽에서 자제한다면 이, 예, 정치적 올바름을 두고 이게 극단에 있는 사람들이 좀 소통하고 만날 수 있지 않겠냐라는 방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좀 이제 대중문화 쪽으로 좀 넘어오게 되면 이, 이 특히 이제 페미니즘은 지금 페미니즘 팝니다라고 하는 그런 책까지도 나왔는데, 어, 대중매체를 통해서 일단 여성주의에 대한 다양한 어떤, 어, 음, 이데올, 어, 다양한 어떤 재현이나 이데올로기나들을 좀, 어, 확장해서 보여주는 것이 좋다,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전략들이, 어, 미국에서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 좀 이렇게 많이 이야기가 되었고, 사실 한국에서도 최근 몇 년 동안 특, 특히 이제, 이제 페미니즘 리부트라고 하는 시, 시기 이후에, 근데 미투와 위드유가 있었던 이후에는, 어, 걸그룹, 게임, 웹툰, 드라마, 뭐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영화 할 것 없이 성평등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제기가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 피씨 전쟁이 이제, 이제 이, 사실 오늘은 저는 이제 스크린의 피씨 페미니즘 이야기만 하지만 전방위적으로 문화 전체에 사실은 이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여기에서 우리 가장 주목해, 주목하고 하고, 어, 극렬하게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게 좀 전에 말씀도 해주셨지만 이제 디즈니, 이제, 아, 픽사, 마블 스튜디오, 이제 디즈니 이제 컴퍼니가 이제 디즈니가 새로운 행보를 하기 시작한 것이 굉장히 주목을 받게 되죠. 디즈니가 아시겠지만 설립 이래로 백인 중심의 가족의 가치를 이제 가족의 가족 중심의 가치를 중심으로 두고 이제 보수적인 방식으로 늘 세계관을 재생산한다고 비판이 되어 왔는데, 이제 뭐 맛도 아시겠지만 어 이제 뭐랄까 드림웍스나 일루미 일루미네이션 같은 이제 회사들이 약간 이렇게 follow-up follow-up을 하고 그다음 디즈니의 세계관을 비판하는 방식으로 다양성을 포용하는 방식의 텍스트를 제공을 하면서 디즈니를 직접적으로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서 디즈니가 변화하기는 변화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공주들을 다 공주들을 주체적으로 변화시키고, 아시겠지만, 네, 그, 우리 저, 네, 겨울왕 겨울 왕국의 두 공주를 비롯 그 이 전 공주들을 비롯해서 변화시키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이제 마블을 인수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완전 다른 세계를 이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다른 세계를 점차 이제 예고하기 시작하죠. 아, 아, 뭐 다 아시다시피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아, 넘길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정신이 없네요. 네. 네, 어벤져스 이제 엔드게임. 네, 시간을 제가 시간을 빨리빨리 해야 되겠죠? 이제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이제 막, 네, 여성 히어로들이 멋진 표정, 멋진 이제 어, 포즈를 취하고 있는 그런 것들, 그리고 그리고 또 캡틴 마블에서 이제 완전 여성 히어로가 주인공이 되는, 여성 히로인이겠죠? 네, 주인공이 되는 영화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이게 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이제, 이제 디즈니 피씨, 디즈니 페미니즘 묻었다라고, 페미 영화가 문제다라고 하는 이제 온라인에서의 현, 음, 문제들이 굉장히 제기가 되는데, 그러면서 이 즈음에 이제 인어공주의 이제 심지어 할리베일리라고 하는 이제 아, 이렇게 음, 캐릭터가 이제 인어공주는 백인인데 이제 흑인 캐릭터를 이제 아, 캐스팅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 아직 인어공주는 사실 개봉도 안 했거든요. 이제 내년에 개봉할 예정인데 캐스팅 자체만으로도 이 뭐지 히어로물의 히어로물의 여성 주인공들의 어떤 적극적인 변화와 함께 엄청나게 이제 비난을 이제 역풍을 맞으면서 비난을 받게 되죠. 이제 그 이제 핵심은 뭐냐면 원작을 망쳤다. 그리고 강제적으로 페미니즘을 연설하고 그래서 그것들이 우리의 쾌락들을 이제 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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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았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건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되면 이제 피씨 논쟁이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인종과 민족과 뭐 장애인과 뭐 다양한 사회적 소수자 뭐 여러 층위가 있는데, 특히 페미니즘을 둘러싸고 한국 사회에서는 가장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천, 이제 우리 이, 이, 이 그래서 이제 페미니즘을 둘러싸고 있는 이제 이 논쟁들에서 이제 페미 묻은 영화들이라고 이제 얘기가 되는 아, 영화들 중에서 이제 디즈니 영화만 이제 쭉 보면 일단 이제 어, 매드맥스가 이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죠. 이제 긍정적인 반응과 이제 부정 부정적인 반응도 좀 있었는데, 매드맥스를 딱 개봉하고 나서 매드맥스는 이제 조지 밀러 감독이 사실 에코 페미니스트의 사실은 조력을 받아가지고 노골적으로 그렇게 이건 페미니즘 영화다라고 만든 영화인데, 이제 액션 영화를 전작들을 보고 액션 영화를 좋아하던 남성 관객들이 이걸 보러, 보러 가가지고 세상에 이건 남성용 액션으로 포장한 페미니즘 프로파간다다. 페미나치 프로, 페미나치가 프로파간다를 숨기고 있는 화려한 트로이의 목마다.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막 이제 이제 미국 개봉 후부터 이제 막 불꽃이 일기 시작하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 영화는 이렇게 뭐 양쪽 진영에서 뭐 불매를 한다부터 페미 올해 페미니스트 영화다라고 상찬이 있었지 있으면서 막 논쟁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영화는 흥행적으로도 엄청나게 성공했고, 근데 뿐만 아니라 아, 그리고 또 이제 페미니스트들한테도 굉장히 사랑, 사랑받는, 또 사실은 이야기를 안에 들어가 보면 가부장제라고 하는 것은 남성에게도 여성에게도 다 좋지 않은 것이다. 누군가 극단적인 처방을 해서 여기서 탈출해야, 탈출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사실은 좋은 내러티브를 가졌던 거죠. 그러면서 줄줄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영화가 네, 고스트바스터즈이다. 네, 이천십육 년 영화인데 이제 고스트바스터즈로 가, 제가 그런 것들을 다 안 한 것 같은데, 네. 네, 저의 에는 이렇게 막 표도 있답니다. 네, 어쨌든 한 열 편의 영화를 제가 줄줄이 했는데, 고스트바스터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좌표 찍혀서 페미니, 어, 페미니즘 영화다라고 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은, 이제 완전히 이거는 뭐랄까, 그러니까 역, 역개념의 gender washing, washing이 된, 어, 페미니 여성판, 어, 뭐랄까 리부트 영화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남혐 논란부터 뭐 페미니즘 논란이 엄청나게 있었고, 어쨌든 뭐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이 굉장히 이제 코미디 영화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는 폴 페이그라고 하는 이제 감독이었, 어, 감독인데, 어, 이, 이 고스트바스터즈가 이제 제가 찾다가 보니까 이 고스트바스터즈가 이, 아직 영화 개봉하기 전에 트레일러만 나왔는데, 트레일러만 보고 dislike가 영화, 영화 사상 가장 많이 찍힌 영화로 지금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럴 정도로, 그래서 이제 폴 페이그 감독이 편견 없이 그냥 영화만 보고 영화만 보고 얘기해달라라고 할 정, 해도 어, 사실은 굉장히 곤란을 겪을 정도로, 어쨌든 이런 영화를 옹호하면 페미니스트, 그리고 시, 어, 그다음에 이제, 이제 혐오하면, 아니, 어, 그렇지 않으면 이제 혐오주의자가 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어, 되, 어, 논란의 진행이 됐던 거죠. 그, 그 이외에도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이천십팔 년에 이제 인크레블, 인크레더블 투가 저 이제 일 편과 다르게 여성 캐릭터의 활약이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아, 디씨 코믹스의 원작인 이제 원더우먼 도 이제 나오죠. 이제 또 이제 원더우먼과 이제 캡틴 마블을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는데, 이제 원더우먼도 여성 히어로고 캡틴 마블도 여성 히어로잖아요. 근데 원더우먼은 약간 이, 이 남, 그러니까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 이제 관객들이 보기에는 생각보다 덜 불편했던 텍스트로 또 남아 있어요. 여성 영웅이 등장을 한 캡틴 마블과는 다르게 남성을 어, 멋지게 재현했고, 그다음에 여성이 시각적 쾌락을 보여주는 보여주는 정도로 아, 이게 뭐 코스튬을 갖추고 있었으며, 또 한편으로는 원작을 크게 많이 훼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어, 입장에서 또 캡틴 마블과 다르게 비난을 또 더, 덜 받은 흥미로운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제 네, 빨리빨리 해야 되죠. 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네, 이제 미녀와 야수, 그다음에 뭐 어, 게, 계속적으로 미녀와 야수부터 이제 디즈니 페미니즘이 적극적으로 이제 특히 애니메이션을 실사판으로 만들면서 논란이 엄청나게 많이 점화되는데요. 그리고 뭐 겨울왕국, 그다음에 이제 스타워즈 시리즈에서도 다양성을 굉장히 많이 추가를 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이 받고, 우리 이정재 배우님도 새로운 시리즈에 캐스팅이 됐, 됐고요. 그다음에 말레피센트도 그렇고, 그다음에 블랙팬서, 그다음에 캡틴 마블, 알라딘, 뮬란, 블랙 위도우, 그다음에 네, 인어공주까지. 네, 이렇게 쭉 페미 묻었다라고 하면, 아니, 페미니즘, 디즈니 피씨 페미니즘, 페, 페미가 문제다라고 이제 얘기가 쭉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한국 얘기를 좀 한까, 좀 하면, 사실은 한국에서도 특히 이제 이 팔십이 년도 김지영을 둘러싸고 논의가 사실은 많이 있었죠. 이 얘기는 아마 많이 아실 테니까 좀, 네, 넘어가고, 어, 어쨌든 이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뭐 불매 운동과 뭐 찬성하는 얘기가 많았지만, 결국에는 영화가 개봉된 이후에는 양쪽 진영에서 모두 음, 괜찮은 영화였다라고 하는 뜻밖의 그런 평을 받았던 영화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걸캅스, 그다음에 한거, 정직한 후보, 그다음에 삼진그룹 영어 토, 토익방까지 이렇게 여성 주인공을 가지고 있거나 여성 감독이 여성 감독이나 스태프들이 훨씬 많이 포진되어 있거나 아니면 여성의 이야기를 다룰 경우에는 페미닌 묻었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어, 비판을 한 불매 운동을 하면서 혐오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예, 나타났죠. 이쯤 되면 사실 아시겠지만, 어, 눈치채셨겠지만 특히 페미 논란에 어, 작품 정말 작품의 원작을 너무 훼손했, 훼손했고 작품이 정말 개연성이 없고 영화적인 어떤 완성도가 없어서 아, 이 페미 논쟁이 붙는다기보다는 굉장히 단순한 이유로 캐스팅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배우가 뭔가 페미니즘적인 발언을 했다든지 어, 그런 어떤 그런 것만 가지고 단순하게 좀 이렇게 단순하게 아, 이 페미 논쟁이 예, 어떻게 보면 반지성주의와 무지와 결합하는 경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영화가 뭐, 어, 다루거나 표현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영화 밖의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논의라든지 운동이라든지 개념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은 경향성이 있는 건 거죠. 어, 그래서, 어, 어, 어떻게 보면 이 종종 이 페미니즘 영화와 페미묻은 영화를 구분하지 못하고 그 이렇게, 아, 무지하고, 어, 관심 없는 투로 그저 그냥 단순하게 진단을, 낙인을 찍어버리고 이렇게 논쟁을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건 거죠. 그래서, 어, 이 윤리적 태도라든지 영화 그 자체의 미학을 별다른 근거 없이 이렇게, 아, 인과관계로 배치를 하면서 양자택일을 가요, 이렇게 하-, 강요하는 모양새를 띱니다. 아, 그렇게 돼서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영화는, 아이고, 네, 피피티도 다 안 보여드렸네요. 네. 어, 피씨와 이제 이 페미니즘과 이 자본과의 관계를 좀 생각을 해보면, 좀 전에 이제 첫 번째 발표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 어쨌든, 어, 영화사들은 결국 피씨를 이제 추구를 할 거라는 거죠. 디즈니도 마찬가지로 공공연한테 피씨를 추구하고 있는 것처럼, 어, 영화사들은 어떤 방식으로든 이제, 어, 피씨주의를 영화에 녹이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요. 아, 그리고 또, 또 일본 연구, 어, 어떻게 보면 이 과-, 영화 산업에서 이렇게 이런 피씨주의나 페미니즘 가치관을 추구한다는 건, 어, 이렇게 사회의 어떤 시, 사회 흐름이나 시대 정신을 빨리 파악해가지고 여기에 저항하지 않고 이걸 자기 시장으로 확보를 해서 영토화하려고 하는 전략이기도 하, 하다는 거죠. 그래서 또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에, 영화의 출연진이 훨씬 더 다양할수록 흥행 수입도 높아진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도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 페미니즘은 어떻게 보면 사실은 창조 행위나 텍스트를 해치고 있다고 말하기, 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피씨 페미니즘을 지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텍스트 안에 녹일 때, 어, 어, 예, 예, 요러한 어떤 그 지향점이 다양한 영화를 창조적인 어떤 가능성을 보-, 어, 지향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는 아주 오랫동안 장르적으로, 관습적으로 굉장히, 아, 굉장히 그 다양성과 포용성을 가지고 있지 못했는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서야, 아, 다양, 더 다양하고, 어, 더 다채로운 영화를 마-, 아, 뭐랄까 내러티브를 만들 수 있는, 창조를 할 수 있는 시점이 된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영화적인 어떤 서사의 관습, 그다음에 재현의 관습, 어, 그다음에 영화 어떤 필드, 어, 필드의 어떤 그 밸런스를, 의 균형을 추구하면서 새로운 쾌락을, 어, 의 종류를 바꾸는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작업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뭐랄까 지금 마, 마, 말씀드린 새로운 가치관, 피씨 페미니즘 같은 것들을 지향을 하되 그거를 굉장히 뭐랄까 뭐, 음, 위선적인 방식이거나 교조적인 방식이거나 강압적인 방식이 아니, 급진적인 방식보다는 보다 친절하고 은밀하게 다가가서 그 텍스트 그 자체의 태도를 굉장히 쾌락으로 전달하는 그런 전략적인 문제를 잘 짜는 게, 아, 창조의 영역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기회로 작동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